부산시와 경남도가 내일 부산 경남 행정통합 로드맵을 공식 발표합니다. 정치권은 물론 시민사회에서도 여러 의견을 분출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내일 발표될 내용과 그 파장에 관심이 쏠립니다. 류재민 기자입니다.
광역단체 간 행정통합 논의에 속도가 붙으면서 부산 경남 행정통합을 압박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의 행정통합 지원책 발표에 이어 대통령까지 행정통합의 속도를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거 새로 뽑을 때 통합해서 뽑아야 현실적으로 가능하죠. 그래서 가능하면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자고 하는데.
부산 여권에서도 잇따라 기자회견을 열어 부산 경남의 조속한 행정통합 촉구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정부가 마련한 천재일우의 기회, 더 이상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육삼 지방선거에서 행정통합을 완수합시다.
속도를 내 이번 육삼 지방선거에 통합단체장을 뽑자는 건데 타 지역과의 통합 속도전에 밀릴 경우 그만큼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단 겁니다.
지방선거에 부울경이 통합될 경우 대한민국의 재창조, 부울경 새로운 미래를 내다보는 차원에서 결정돼야 할 시대적 과제이다.
부산 시민사회도 행정통합에 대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가 분권형 행정통합 추진협의회를 함께 구성해 자치재정권과 입법권 확보 등 속도보단 내실을 기해야 한다는 요구입니다.
대통령과 부산, 경남, 울산을 비롯한 행정통합 추진지역 단체장들이 즉각 회동하여 가칭 분권형 광역행정통합 추진협의회를 구성하고.
행정통합에 대한 여러 의견이 분출하고 있는 가운데 부산시와 경남도는 내일 공동 기자회견을 열고 행정통합의 구체적 추진 계획을 밝힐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류재민입니다.